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어제 사회적으로 굉장히 이슈가 됐던 사건의 판결이 있었어요.
김관진 장군 그 사건 아니에요?
아, 그것도 매우 중요하죠. 어, 어.
어제도 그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됐어요.
예, 예. 음. 무죄 취. 어.
직권남용죄 일부 무죄 취지로 다시 한번 검토를 해봐라 라고 사건 항소심을 돌려보냈죠.
예.
그 사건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저 김관진 장군께서 사실은 박근혜 정권 때 이제 그 국정농단 사태 때문에 영장실질심사를 통해서 구속이 됐는데 적부심에서 빠져나왔어.
네. 네. 음. 음. 그렇죠. 어. 음.
그래가지고 재판을 하다가 어제 이제 대법원 판결에서 무죄 취지가 일부 포함된 파기환송 판결이 나왔죠.
음. 네.
예.
이심에서 항소심에서 이렇게 실형이 나와가지고 그럼 지금쯤은 구속된 상태로 대법원 재판을 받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니더라고요.
음. 지금 구속 아니, 아니지 않나요? 음. 음, 들려오는 얘기라던가 뭐 검색어로 토-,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을 보면 사실 우리 김관진 장군만큼 참된 장군이 없었다.
음. 음, 음. 음.
진짜 뭐 제대로 완전 장군이다.
음.
훌륭하게 아주 지휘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북에 대한 그 전투 의지가 굉장히 뛰어나다 라고 하면서 제가 본 영상 중에 굉장히 인상이 깊었던 게 그때 당시에 이제 김광진 의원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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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분이 김관진 장군한테 물었어요.
음.
청문회 한다고 해서 우리가 북한하고 전쟁을 하면 이길 수 있느냐 라고 그냥 물었어요.
네. 음. 음. 네, 네.
그렇게 북한이 전쟁을 하면 북한은 멸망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어.
동, 동영상 있어요.
과 일 대일로 싸우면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까? 집니까?
어, 이건 전쟁을 하게 되면 결국 북한은 멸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걸, 그걸 여기서 왜 얘기하는 거예요?
실제로. 아니, 이 김관진 장군 얘기를 하길래 아이고 김관진 장군이 지금 어?
<laughs> 그래서 아, 됐어.
참된 장군이었다. 응.
파기환송 돼가지고 항소심에서 형이 깎이면은 금방 나오시거나 아니면 바로 나오시거나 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법정 구속돼가지고 사셔야 되는 상황이라서 아무래도 집행유예 판결을 선고하는 것도 재판부에서 고려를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응. 하겠다. 그래서 이게 김관진 장군이 처음 국방장관에 오를 때 항상 이제 인사청문회를 하지 않습니까?
음. 네.
근데 인사청문회 할 때 온 여야가 막론하고 야, 이 사람은 진짜 국방부 장관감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인사청문회가 통과가 됐던 기억이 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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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징역이라니.
음.
내가 징역이라니. 근데 그분이 난 뭘 잘못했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 어.
장관이라는 자리 자체가 사실 책임을 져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총대를 멜 수밖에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도래했다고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요.
그 국방부 장관이죠. 음. 김관진 장, 김관진 변호사님은 김관진 장군이 국방부 장관 언제 됐는지 아세요? 이천십 년경 연평도에 포격 도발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연평도가 진짜 막 난리가 났었죠, 그때.
네.
그때 이제 그 제대로 사태에 대해서 전 장관이 대응하지 못했다라는 책임을 지고 사퇴하셨고, 그래서 국방부 장관으로 낙점된 분이 이제 김관진 장군이었습니다.
음. 아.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그때 당시 이명박 정부 때죠.
아, 그랬구나. 음.
잘하니까 박근혜 정부 때도 일부 유임이 되다가 박근혜 정부 때 국가안보실장으로 사실 활동을 하셨어요.
음. 음.
그래서 사실은 국정농단 관련한 그 김관진 장군의 혐의나 이런 거는 국방부 장관일 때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안보실장일 때의 문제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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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김관진 장군의 형은 일 심 때는 이 년 육 개월의 형이 이제 선고가 되었다가 항소심에서 정치관여죄는 그대로 유죄가 선고가 되고 직권남용죄 중 일부가 무죄가 선고되면서 이 년 사 개월로 감형이 됐었고, 그리고 또다시 이제 대법원에서 어제 일부 직권남용죄가 무죄가 나오면서 파기환송됐기 때문에 이 년 사 개월에서도 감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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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군형법상 정치관여죄는 여전히 유죄네요.
군형법 구십사 조에서 오 년 이하의 징역 그리고 오 년 이하의 자격정지형을 선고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죠.
음, 음, 음. 음. 이게 사실 군형법상 정치관여죄는 처벌한 예도 거의 없는 것 같고, 변호를 하면서 맞닥뜨릴 만한 규정이 아니잖아요, 그죠?
음.
댓글 뭐 지시하거나 이런 것들이죠, 그죠?
정치적인 댓글을 이제 작성하도록 지시했다라는 것인데, 사실 저희가 기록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그 과정을 거쳐가지고 뭐 댓글 조작이 이루어졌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희는 알 수는 없고요.
어? 음? 음, 음, 음. 그렇죠. 검찰의 입장은 이제 구체적인 댓글 내용을 지시해서 정치에 관여했다, 정치적 의도를 드러냈다 라는 건데, 우리 김관진 장군이 이제 나는 구체적인 그 댓글의 내용이나 이런 것들을 지시한 적이 없고, 이 군형법 구십사 조 자체가 너무 포괄적이어서 위헌이기도 하다, 이런 내용인 걸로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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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대법원에서조차 일부 무죄로 파기환송이 됐으니까 또다시 항소심에서 어떤 판결을 선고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렇죠. 저는 사실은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정치적인 뭐 색깔이나 이런 것들은 별로 생각이 없고, 안타까운 게 그거예요.
네.
진짜 여야가 막론하고 정말 훌륭하신 분이다 라고 해서 취임을 했고, 그 이후에 이제 양정권의 사랑을 받았던 이런 훌륭한 참 군인이, 이런 양반이 이제 정치관이요?
음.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이제 징역 갔다 오고 중간에 풀려나고 이대로 실형 나오면 또 들어가고, 이런 이제 국가의 현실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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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정치적인 평론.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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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맞잖아요.
아, 조 변호사님의, 어, 우리 정치적인 평론. 아, 이거 나 자르고 요렇게 자르고서 여기만 올려.
어, 어, 아니, 아니 나는 진짜 그게 안타까운 거야.
<laughs>
정치적인 색깔 이런 거 하나도 없어.
아유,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